어. 안녕하세요. 오만상가 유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천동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남천더샵 프레스티지 아파트 정문 앞입니다.
약 구백칠십오 세대 남천 더샵 정문 앞에는 이렇게 원래 주택들로 되어져 있던 곳들이 하나둘씩 상가로 용도 변경되거나 신축되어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이 영상에 보이는 코너 건물도 이천십구 년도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진 건물로 신축을 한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바로 이 건물이고요. 건물의 제원은 대지면적 구십삼 평, 연면적 백육십구 평, 지하 일 층부터 삼 층 총 삼 층 건물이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코너에 위치하고 있으며 남천역에서는 도보 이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부 공실로 되어져 있어서 실제로 사용하실 분이 매입하시기 딱 좋은 건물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이 층까지는 용도가 근생이고 삼 층은 주택인데 삼 층도 용도 변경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내부 전용 면적은 약 오십사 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기 좋은 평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상 주차는 안되지만 여기 건물 옆 갓길에 잠시 되는 곳 정도는 괜찮을 듯 합니다. 여기가 더샵이랑 가까운 입지지만 남천 엑슬루타워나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등 대단지가 밀집이 된 곳이라 학원, 영어유치원, 애견호텔이나 사옥 등으로 쓰시기 좋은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현재 삼십억으로 평당 가격 약 삼천이백만 원에 나와 있으며 여기 같은 라인 바로 밑 토지가 이천이십이 년 평당 약 사천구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어 있어서 단순 비교 시 건물이 있는 곳임에도 땅값으로 매입이 가능한 건물이라 남천동 인근 대지면적 넉넉한 코너 건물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건에 대한 문의 상황이나 궁금하신 상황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오만상가 하세요. 감사합니다.